네, 오늘은 HackerRank SQL 연습 문제로 Average Population of Each Continent 문제를 함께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문제 내에서는 city 테이블과 country 테이블이 각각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해당 두 테이블을 통해 continents들을 불러와줘야 하며 추가적으로 city의 population을 불러줘야 합니다. 이때 city의 population을 average, 즉 평균을 구해야 하며 이 평균을 구한 city population 값을 정수 부분만 남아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즉 소수점 자리는 버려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country code column과 코드 column을 통해 두 테이블을 이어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from 절에 city 테이블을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city 테이블을 간편하게 A로 지칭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JOIN을 통해 해당 현재 문제 내에서는 city 테이블과 country code를 이어줘야 하므로 JOIN을 통해 두 테이블을 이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즉 JOIN을 입력한 후 country 테이블을 B로 간편하게 지칭합니다. 그리고 country code와 코드를 통해 두 테이블을 이어줄 수 있으므로 city 테이블을 의미하는 A. country code 그리고 B. 즉 country code에 있는 코드를 통해 두 테이블을 입력하여 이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해당 두 테이블이 이어졌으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continents들을 나타내야 하므로 continent는 country code 내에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country 테이블을 의미하는 b.continent를 입력합니다. 추가적으로 city population의 평균을 구해야 하므로 현재 population은 city 테이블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population을 입력한 후 평균을 구해야 하므로 평균을 의미하는 AVG 함수를 사용해 줍니다. 다음으로 소수점 이하의 자리는 버려야 하므로 해당 과정을 거치기 위해 FLOOR 함수를 활용해 줍니다.
그리고 문제 내에서 continent별로 floor한 값을 구해야 하므로 우리는 group by를 활용해야 합니다. 즉, group by절 내에 continent를 입력하여 query를 완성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당 query를 실행하게 되면 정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HackerRank SQL 연습 문제로 Average Population of Each Continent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았습니다. 오늘 문제에서 핵심은 우리는 두 테이블을 연결하여 해당 문제를 풀이해야 하므로 먼저 city 테이블을 A로 지칭하여 from절 내에 입력한 후 JOIN절 내에 그 다음 테이블인 country 테이블을 B로 지칭하여 문제에서 언지를 준 대로 country code와 코드를 연결하여 A와 B, 즉 city 테이블과 country 테이블을 연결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continent별로 값을 구해야 하므로 group by 절 내에 continent를 입력하는 것도 중요 포인트였으며 continent별로 해당 값, 즉 city 테이블 내 population 값을 평균을 내야 하므로 평균을 의미하는 함수인 AVG를 입력하는 것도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수점 자리는 버리고 정수만 남겨야 했으므로 FLOOR 함수 활용하여 정수 자리값만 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HackerRank SQL 연습 문제 Average Population of Each Continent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SQL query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